반갑습니다. 중고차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 해당 차량 에쿠스에 발전된 후속 차량이라 할 수 있는 제네시스 브랜드의 EQ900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외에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기준 전국 시세 대비 제일 저렴하게 금액 측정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상 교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엔진 미션 관리 상태 깨끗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는데 들어가는 총구매 비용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쿠스의 뒤를 잇는 차량으로서 long body 수준의 차체가 특징이며 훨씬 넓은 뒷좌석 공간은 chauffeur-driven이라는 느낌입니다. 특히 올드해 보이던 전 모델과는 다르게 젊은 감각의 디자인이 특징인 차량이며 chauffeur-driven과 오너드리븐 모두 충족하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3.8 6기통 GDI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충분한 출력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가스켓 쪽에 누유 전혀 없으며 벨트류 같은 경우 흠잡을 곳 없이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역시 국산 브랜드답게 공간 뽑아내기가 잘된 차량이기 때문에 넓은 실내 공간이 특징인 차량입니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 앞뒤 타이어 모두 신품급 컨디션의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2열 공간 같은 경우 넓은 시트 공간이 특징이며 깔끔한 상태입니다. 중앙 콘솔에는 전동 시트와 열선 시트, 그리고 프로토 공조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 순정 오디오 미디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퀸 시트도 탑재되어 있어 운전석이나 2열에서 조수석을 충분히 조종할 수 있습니다. OBD 스캐너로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 결과 고장 코드와 경고등 뜨는 거 없이 깔끔한 차량 상태 유지 중입니다. 차량의 실내 옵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전동 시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핸들의 순정 오디오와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의 경고등이나 idling 떨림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스마트키 버튼 시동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 2개와 차량 매뉴얼 모두 저희 잘팔카에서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으며 순정 디스플레이에 DMB를 포함한 각종 피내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날로그 시계와 오디오 미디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 프로토 듀얼 공조기도 탑재되어 있으며 에어컨과 히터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기어봉 옆으로 오토 홀드와 주행 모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이얼 조그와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통풍열선 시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 직선 위주의 차분한 스타일이 특징이며 양호한 외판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안전 편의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 넓은 적재 공간과 깔끔한 관리 상태가 특징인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외판 컨디션은 연식 대비 사용감만 어느 정도 있을 뿐 크게 손상된 곳 없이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깔끔한 컨디션 대비 저렴한 금액에 판매 중인 차량이며 저렴한 금액에 EQ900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차량이며 직접 시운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 많은 차량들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량에 관심 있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